이슬비묵상 이천이십일 년 구월 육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는 말씀으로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바울은 율법의 행위로 사는 것과 믿음으로 사는 것을 대조합니다. 전자는 저주 아래 있는 삶이고 후자는 저주에서 벗어나 복을 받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율법으로 심판하는 길을 버리고 십자가로 은혜를 베푸는 길을 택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믿음으로 구원 얻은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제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아나고 오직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내가 율법의 잣대로 판단하지 않는 것처럼 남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남을 용서하고 섬기는 것이 의인, 그리스도인이 믿음으로 사는 삶의 방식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율법은 율법을 행하지 않으면 정죄하고 죽입니다. 그렇게 위협합니다. 하지만 약속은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사람을 의롭게 하신다는 복된 말씀입니다. 약속보다 율법을 앞세우는 것은 사람을 율법의 저주 아래 가두는 것이며 예수가 이루신 일을 헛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남을 정죄하는 무기로 삼지 말고 남을 사랑할 이유로 삼아 늘 간직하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말씀을 남을 판단하는 도구로 삼지 않고 남을 섬기는 능력으로 삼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